심정입니다. 네, 오늘 포스팅은 좀 제가 작성하고 준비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는데요. 그래도 요즘 세태와 조금 맞물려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봤습니다. MBTI 성격 유형 열풍 왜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성격 유형론에 대해서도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아마 이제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 보셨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유재석 그리고 이제 이효리 이제 그분들이 또 검사를 하셨었고, 또 이전에 이제 그 많은 또 TV 프로그램에서 MBTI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서 막 얘기를 하고 자기 무슨 유형이고 막 이렇게 웃고 떠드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리고 MBTI 성격 유형이 붙어있는 막 티셔츠까지 제작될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이 있고 좀 이렇게 많은 또 이렇게 좀 재밌는 요소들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상담 심리사나 심리학자들은 이 성격 유형 MBTI 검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또 이 검사는 어떻게 만들어졌고 기원이나 왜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열풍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상담을 하시게 되면 이제 내담자들과 이제 심리 검사들을 이제 하시게 될 텐데요. 내담자들과 심리 검사를 하시게 될 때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안내를 드리기도 하지만 또 내담자들이 하고 싶고 궁금하다고 하는 검사들에 대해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사를 하실 때 왜 이게 필요하고 또 왜 내담자들이 이 검사를 하고 싶어 하는지, 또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주의사항을 알아둬야 될 것 같아서 포스팅을 준비했으니까 조금 긴 시간이 걸릴지라도 여러분 끝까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알유심정 채널을 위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정적 강화가 됩니다. 여러분 따뜻한 응원의 댓글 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짜잔! 첫 화면부터 글자가 많이 들어가서 여러분 아, 지겹다라는 생각이 바로 먼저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선 그 열풍이라는 거에 대해서 접근하기 전에 성격이란 게 무언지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 성격에 대해서 정의 내리고 있는 두 심리학자에 대해서 일단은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성격 그리고 기질, 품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른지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일전에 올린 성격과 기질이라는 포스팅을 좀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오늘 올려진 올포트가 말하는 성격과 리버트가 말하는 성격에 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올포트는 성격이란 환경에 대한 개인의 독특한 적응을 결정하는 개인 내의 정신적, 신체적 체계들의 역동적 조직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버트는 사회적, 물리적 환경에 대한 개인의 행동과 반응에 영향을 주는 개인의 심리적, 신체적 특징들의 독특하고 역동적인 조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비슷비슷하게 지금 언급이 되고 제가 보면 정의가 거의 비슷한 관점인 것 같은데요. 자, 이것들을 함께 어떤 공통적인 특징을 만약에 꼽는다면 환경, 외부 환경에 대해서 개인이 적응하려고 하는 심리적인 어떤 그 반응, 역동, 조직, 예, 심리적인, 신체적인 어떤 반응에 대한 그 조직, 어떤 역동적인 어떤 그 다이나믹을 성격이라고 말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이나 외부가 없다면 성격이라는 것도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우리가 성격이라고 말할 때 언제 가장 아, 제 성격 좋다, 성격 나쁘다를 뜻할까요? 외부의 어떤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고 행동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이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판단하고 평가를 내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외부 환경, 그게 사람이 되었던 어떤 사건을 만났던 이벤트를 만났던 간에 외부 환경에 대한 개인이 어떤 반응과 결정을 하는, 적응을 하기 위한 행동, 이런 부분들을 성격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성격과 가장 비슷한 말인 기질은 무엇이냐? 기질은 외부 환경과 전혀 상관없이 유전적 소인으로부터 태어날 때부터 가지게 되는 개인의 고유한 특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성격과 기질에 대한 포스팅을 아마 보면 기질은 조금 나무의 뿌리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성격은 그 위에 줄기나 나뭇잎에 해당되는 부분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품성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하게 여겨지는 특성을 품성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가면을 딱 그려놨는데요. 이 가면이라는 말에 그리스어가 페르소나라는 말입니다. 바로 personality라고 하는 그 성격의 근원이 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가면이라는 건 우리가 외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일종의 가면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흔히 접하고 있는 이런 성격 유형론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 네, 상당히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마라는 사람이 만든 체질론이라고 하죠. 아까 우리가 그 성격 얘기할 때 심리적, 신체적 특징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런 것처럼 바로 성격은 이렇게 이제마가 언급하신 체질론이라고 해서 소음인, 소양인, 태양인, 태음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찾아보시면 이거 소음인, 소양인, 태양인, 태음인 이거 구분하신 걸 보면 아, 그럴듯하게 맞을 것 같아요. 사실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사람이 있고요. 물만 먹어도 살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체질에 따라서 다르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체질에 따라서 가려야 할 음식, 또 이제 섭취해야 될 음식 이런 것도 구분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거기까지 그렇게 신경 쓰면서 건강관리를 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만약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래도 찾아가면서 음식을 관리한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히포크라테스의 체액 유형이라고 해서 담즙질, 점액질, 다혈질, 우울질이 있습니다. 일전에 집사부일체에서 그 네, 신애라 씨가 바로 그 멤버들 대상으로 이 히포크라테스의 기질 검사를 해줘서 또 한창 막 핫하게 키워드가 히포크라테스의 기질 검사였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또 이제 그 사이트에 많이 올라져 있으니까 찾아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사람이 멜랑콜리하고 기분이 조금 쭉 가라앉아 있고 힘의 가리가 없는 약간 에너지가 조금 부족한 이런 또 사람의 어떤 기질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제 우울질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언급하고 있는 부정적으로 참 많이 언급되고 있는, 네, 대명사 같이 사용되고 있는 이 다혈질, 막 감정의 기복이 왔다 갔다 하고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는, 네, 이런 다혈질과 같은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체계의 어떤 유형에 따라서 성격이 또 달라진다라고 또 언급하고 있는, 예, 이론도 있습니다. 네, 셸던이 가지고 있는 뭐 내배합형, 중배합형, 외배합형이라고 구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네, 신체적 특성을 가지고 또 구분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또 본문으로 들어가서 MBTI라고 하는 검사의 기원은 그럼 뭐냐? 여러분들이 이 MBTI라는 그 글자는 Myers-Briggs Types Indicator라고 해서 바로 이 단어들의 약자인 MBTI라고 해서 이제 검사를 많이 쓰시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이 MBTI의 그 검사는 Myers and Briggs가 만든 검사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럼 다 이론을 만들었냐? 그렇진 않습니다. 네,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칼 구스타프 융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MBTI 검사의 기원이 되는 성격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낸 자기의 어떤 그 책 출판 있죠. 예, 자기가 생각한 그 이론에 대한 이 생각들을 정리한 그 책에 바로 이 MBTI 기원이 되는 성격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이 칼 융은 성격적인 특성을 두 가지로 이제 구분했는데요. 하나는 태도, 하나는 기능입니다. 태도는 외향과 내향성, 그리고 기능은 사고, 감정, 감각, 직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융은 이런 성격적 특성을 대극으로 봤어요. 예, 극과 극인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들 조금 어렵겠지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성격적 특성에서 첫 번째 태도. 태도에서 외향성과 내향성은, 자, 외향성은 외부 세계에 관심을 두는, 예, 객관적인 태도를 말하고요. 내향성은 내면 세계에 관심을 두는 주관적인 태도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에너지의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관심 세계, 다른 사람들과 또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과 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에게 굉장히 관심 많고 외부 세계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내 태도가 외부로 향하게 되겠죠. 그런데 안에 뭐 내적 성찰이라든가 내면 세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내 내향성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네, 융은 이 내향성과 외향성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태도는 서로 배타적이며 번갈아 나타날 수는 있지만 의식 차원에서 공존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은 상황에 따라서 외향적일 수도 있고 내향적일 수도 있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되게 신기하죠? 그러나 대부분 어느 한쪽이 우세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내가 외향적이다, 외향성을 갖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내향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개인은 전적으로 외향이거나 내향일 수 없다. 두 태도를 모두 가지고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의식이 공존하지 않은 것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왜 우리가 외향인지 내향인지 구분이 잘 모호하냐? 여기서 언급하듯이 의식에서는 외향이라 할지라도 무의식에서는 내향적이어서 구분이 더 모호하기도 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외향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왔지만, 네, 지금 봐서는 저의 가면이었던 겁니다. 외향성이. 저는 지금도 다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설 때 상당히 떨리고 긴장되고 미치도록 정말 부끄럽고 달달달 떨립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굉장히 좋아하고 내적 그 세계나 내면 세계를 들여보는 것도 더 좋아하고, 네, 외부의 사람들과 있는 것보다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더 많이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저를 많이 외향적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거는 제가 사람들과 뭔가 역동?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외부 사람들과 어떤 그 관계를 맺어갈 때 제가 취해야 하는 어떤 태도나 방향을 저는 외향성을 더 많이 이렇게 우위에 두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의식 차원에서 내가 외향적이어야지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 또 내가 외향적이어야지 더 많은 긍정적인 평가를 얻을 수 있다라는, 네, 기본적인 어떤 의식이 깔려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다이나믹을 선택을 할 때 외향성을 선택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 어느 한쪽이 더 우세하다라고 본다면 저는 내향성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기능인데요. 융은 바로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격의 기능을 사고, 감정, 감각, 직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고는 뭐냐? 사물을 이해하고자 하는 지적 기능이고요. 감정은 평가의 기능인데 어떤 관념이 긍정적 감정 또는 부정적 감정을 일으킬지에 따라서 그 관념을 받아들일지 또는 물리칠 것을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고나 감정 모두 이성에 의한 판단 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둘 다, 예, 사고, 생각을 하는, 뭐 감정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감정은 뭔가 사고와 다른 어떤 기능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네, 사고도 감정도 모두 이성에 의한 판단 행위입니다. 다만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라는 어떤 평가의 기능이 들어간다라는 것뿐입니다. 네, 그럼 감각과 직관은 뭐가 다르냐? 감각은 감각기관, 말 그대로 여러분 오감 아시죠? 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네, 이 감각기관의 자극에 의해서 생기는 모든 의식적인 경험을 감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직관은 뭐냐? 직관은 직접적으로 주어지는 경험이라는 점에서 감각과 비슷하나 감각은 근원이 분명하죠. 아, 내가 시각을 봤어. 네, 아니면 촉각 만졌어. 아니면 미각 맛을 봤어 라고 하는 근원이 분명하지만 직관은 근원과 감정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그냥 느낌이 그래. 그냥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직관은. 보통은 그래서 직관을 육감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감각과 직관은 이성과 판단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무이성적, 무비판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성격적 특성을 기능, 태도로 구분해서 외향성과 내향성, 그리고 사고 감정, 그리고 감각 직관 이렇게 세 가지 그 어떤 그 스펙션을 보고 있는데요. 바로 이 마이어스 앤 브릭스가 바로 여기에 하나를 더 첨가해서 MBTI라는 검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여기에 첨가된 건 바로 판단형과 인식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첨가됐고요. 나머지 위에 세 가지 스펙트럼은 바로 융의 그 성격 이론에서 출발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한 것처럼 에너지의 방향이고요. 네, 정보를 수집할 때 감각을 사용하느냐 아니면 직관을 사용하느냐, 또는 판단과 결정, 선택을 할 때 네, 객관적인 어떤 사고를 기능을 뭐 선택을 하느냐, 또는 감정, 네, 부정적인 감정, 뭐 긍정적인 감정, 이런 감정에 의해서 선택을 하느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생활 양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인식형이라고 하는 건 생활 양식이라고 언급을 하기도 하지만 저는 계획에 따라서 내 삶의 어떤 계획, 얼마나 플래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봅니다. 예, 인식형은 바로바로 그때그때 인식을 해서 움직이는 즉흥형이다라고 본다면, 판단형은 미리미리 짐작을 해서 계획을 해서 움직이는 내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8가지, 네 가지 어떤 특성들을 조합을 해서 16가지의 유형을 만든 게 바로 지금 MBTI 검사에서 나오는 바로 유형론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16가지 유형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ISTJ, 뭐 세상의 소금형, 뭐 ISFJ, 정리정돈형의 비서, 뭐 이렇게 되면서 어떤 유형의 이름들을 또 붙여가고 있습니다. 뭐 백과사전형, 뭐 성인형, 몽상가형, 뭐 ENTJ 지도자형, 뭐 이렇게 쭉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 나랑 똑같아, 뭐, 아, 이건 나랑 닮은 것 같아, 막 또 굉장히 또 MBTI 그 결과를 또 타당하다고 보시면서 아, 나의 성격을 참 잘 나타낸다 라고 언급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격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현재 환경과 적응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어떤 다이나믹 행동들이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처해진 환경이 달라진다면 성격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격이 영향을 많이 미치는 요소 중에 하나 중에 직업도 들어가요. 뭐 가족 구조, 그다음 가족, 그리고 네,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직업에 의해서도 상당히 많이 결정이 되기도 합니다. 왜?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그런 행동을 택해야만 하는 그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성향을 훨씬 더 많이 키워가고 그런 행동들을 더 많이 드러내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도 회사에서 근무를 했을 때는 네, ENTJ 유형을 훨씬 더 많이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사를 딱 그만두고 나니까 더 이상 제가 무슨 비전을 가지고 사람들을 막 이끌어갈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랬더니 제가 다시 검사를 했더니 INTJ 또는 INFJ가 나오게 됩니다. 저는 아직도 이 유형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F하고 T가 중간 점수가 나오는 것 같고요. 사실 저는 이 I하고 E도 중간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직도 여전히 저는 의식 차원에서 외형적으로 했던 행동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오늘 포스팅을 올린 거는 이 MBTI 성격 유형을 설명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것을 낱낱이 파헤쳐보자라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다면 이 MBTI 검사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열풍이 일어났나라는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전에 네, 서두가 너무 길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유형을 가지고 네, 바로 말하는 것이 MBTI 16가지 성격 유형이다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MBTI는 사실 많은 한계점을 갖고 있고요. 또 많은 심리학자들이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는 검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상담심리학회에서는 MBTI를 공신력 있는 성격 검사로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성격 검사를 하는 거에서 네, 그 심리검사 항목에 인정을 할 정도로 공신력 있는 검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심리학자들이 이 MBTI 검사를 비판을 하고 있는데 어떤 근거에서 비판하는지 보신다면 네, 이 MBTI라는 그 성격 검사의 이론은 과학적 근거나 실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론이 아니라 네, 융이라고 하는 심리학자의 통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앞서 언급드렸던 융이 언급한 그런 성격적 특성, 그 다음에 이 대극의 방향 이런 부분들이 아, 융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어떤 통찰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론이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과학적인 근거에 따른 이론이 만들어진 심리검사가 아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바로 그 융이 말하는 그 대극이라고 하는 외향, 내향 같은 이런 이항 선택이 이분법적으로 나눠지지 않는 성격 구분이라고 했고요. 융 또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MBTI 검사 결과가 일관성이 없다라고 많이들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MBTI 교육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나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검사 결과가 일관적이지 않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MBTI는 좀 더 기질적인 부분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성격은요, 일관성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집에 가서 보여준 행동 패턴과 또는 회사에서 보여주는 행동 패턴이 일관적인 사람들도 있지만 일관적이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전에 나의 어떤 행동 패턴과 10년 후에 나의 행동 패턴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내가 어떤 환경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다이나믹이나 신체적 특성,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환경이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지기 때문에 결과에 일관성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래서 뭐 아침에는 무슨 유형, 저녁에는 무슨 유형, 이렇게 심지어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과학적인 또 검사를 또 어떤 연구를 통해서 한 검사를 한 집단이 4개월인가 5개월 뒤에 다시 한번 검사를 했는데 50% 이상이 또 똑같지 않은 검사의 결과를 나타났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그 검사가 과학적이다라는 거를 입증하려면 사실 신뢰도와 타당도가 입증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이게 타당도에 건접한 것일까라는 부분에서 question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리학자들조차도 신뢰를 하지 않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이어스 앤 브릭스가 바로 심리학 전공자가 아니라는 거죠. 이분들도 어떤 연구재단에 금전적인 어떤 의뢰를 그 지원을 받아서 이 검사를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대중들은 이 MBTI를 좋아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도 궁금합니다. 네, 몇 가지는 제가 기사를 보기도 하고요. 또 제가 또 제 의견도 첨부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이 MBTI의 그 성공의 어떤 이유를 마케팅의 힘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무슨 검사를 쓰거나 그 검사지를 가지고 워크샵을 하거나 그럴 때 이미 대중들한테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검사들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가장 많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검사, 네, MBTI 유형 검사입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성격 유형 검사 이런 것들을 하고 부서들 배치를 하고 인력들을 조절을 할 때 성격을 만약에 참조를 한다 그러면 가장 이해하기 쉽고 가장 많이 접했던 친숙한 검사, 네, 그래서 바로 MBTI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마케팅, 이 MBTI 검사를 만든 이 CPP라는 회사에서 이 검사를 굉장히 주력 상품으로 매년 약 2천만 달러의 수입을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검사 비용에 대한 가격, 그리고 MBTI 전문가 양성을 하는 데서 받는 교육비까지 포함해서 말하는 겁니다. 엄청난 재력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 재력을 가지고 마케팅과 홍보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심리적 근거에 의해서 과학적인 이론으로 만들어진 성격 검사는 빅5라고 해서 그 검사와 그리고 검사지에 나와 있는 그 요소들이 훨씬 더 의미 있고 과학적인 결과다라고 많이 언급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MBTI가 훨씬 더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거는 16가지 유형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해석 내용들이 굉장히 쉽고 간단하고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MBTI라는 그 유형 검사에 여러분의 심리적인 결함 또는 병리적인 이슈, 우울과 불안 이런 부분이 하나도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저 그냥 다르다라는 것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성격에 성숙해? 뭐 성숙하지 않아? 미성숙과 성숙을 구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유형이라고 해서 똑같은 행동을 할 가능성은 없을 수도 있다는 부분입니다. 뭐 INTJ라고 해서 똑같이 다 행동하는 게 아니라요. 성숙한 INTJ 같은 경우는 분명히 고립된 생활을 하고 자기 색깔을 자기 생각을 굉장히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유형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공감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다른 사람과 행동을 할 때 공감을 훨씬 더 많이 하고 배려하는 행동들을 많이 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유형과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성격의 성숙도 또 타인을 얼마나 배려하냐라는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네, 그냥 그 유형 자체를 설명을 하기 때문에 전혀 나쁜 소리를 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수많은 기업과 회사, 학교에서 실시하고요. 이렇게 이미 학교에서 실시해봤고 또 뭐 어디서 기업이랑 회사랑 똑같은 말을 제가 여러 번 반복을 했네요. 예, 기업과 네, 예, 회사가 아니라 기관이죠. 네, 기관. 각각 공공기관, 뭐 군부대 이런 데서도 굉장히 MBTI를 많이 합니다. 네, 해석지 읽고 해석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굳이 전문가한테 가지고 가서 이거는 뭡니까? 라고 우리가 설명을 듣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검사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MBTI는 워크샵으로 많이 진행을 해요. 워크샵으로 해도 충분히 당신들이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험으로 좀 친숙하고 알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사람들이 아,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검사를 사용하지? 그러면 딱 떠올리는 게 MBTI가 되겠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석지 좋은 소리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굉장히 심리학적인 어떤 트릭이 들어가 있는데요. 좋은 결과를 마치 자신의 얘기로 착각하는 포로 효과라고 하는데요. 네, 심리학 용어로는 Barnum effect라고 합니다. 여러분 뭐 혈액형 검사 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하는 그런 검사 결과지를 보면 마치 진짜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이게 어떤 뜻이냐? 일반적이고 모호해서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성격 묘사를 특정한 개인에게만 적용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성향이 바로 이 Barnum effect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잡지에 지금은 좀 뭐 시들해지긴 했지만 잡지에 왜 이렇게 화살표로 내려가서 자기 성격 테스트 막 보는 그런 간단간단한 검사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 결과 막 그럴듯해요. 그게 바로 Barnum effect라는 겁니다. 모두에게 적용 가능한 성격인데 마치 내 것인 거냥 받아들이는 부분이죠. 예전에 한번 그 그 아주대학교의 김경일 교수님이 뭐 어쩌다 어른인가라는 부분에서 강의를 했을 때 각각 사람에게 성격 검사, 무슨 기질 검사라는 그 결과지를 쫙 돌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각자 자기만 읽었거든요. 그래서 결과지를 보고 어떠셨나요? 그랬더니 모두가 정말 내 성격을 반영한 것 같아요 라고 다 고개를 다 끄덕끄덕 했습니다. 그런데 받은 사람들이 모두가 다 똑같은 결과지를 받았어요. 바로 그것처럼 심리학 용어로 바넘 이펙트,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성격 묘사를 자기에게만 적용된 거로 착각하는 바로 이 포로 효과, 바넘 이펙트 때문에 MBTI 검사 결과를 마치 자기 것이냐라고 착각하는 부분들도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내담자를 우리가 검사를 해주고 또 해석을 해주는 상담 심리사의 또 위치에서 또는 검사를 결과를 받아야 되는 내담자의 위치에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네, MBTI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이 도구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지는데요. 상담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바로 이 MBTI 검사를 내담자를 돕고 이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지, 이것을 마치 결과론처럼 내 결과, 내 당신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낙인 또는 labeling과 같은 효과로 사용하시면 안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검사를 하시는 또 내담자 입장에서는요, 이 검사라는 부분들은 누가 해석을 해주고 어떤 이슈를 가지고 이 MBTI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성장과 또 앞으로의 또 삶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왜 어떻게 해서 이 결과가 나타났는지, 당신에게 왜 이 성향이, 이 성격이 당신이 지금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에서 왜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문가와 얘기를 하는 게 가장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이런 성격이야. 나는 이래. 그러니까 배째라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더 나은, 더 성숙한 그런 삶의 방향을 위해서 MBTI라는 검사를 사용하신다면 좀 더 성숙한 성격, 성품으로 나갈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굉장히 잘 살아가는 어떤 해결책이나 방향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지 우리가 너와 나는 달라에서 그치지 않고 이 다른 사람과 더불어 잘 살기 위해서 나는 어떤 방향이어야 되고 나는 지금까지 어떤 위치나 어떤 행동을 취해왔는지에 대한 자기 이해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신다면 MBTI가 이런 열풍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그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MBTI 검사 해석은 전문가를 통해서만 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포스팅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